안녕하십니까. 무인카페 창업 전문 브랜드 온비즈컴입니다. 최근 온비즈컴에서 인천광역시 부평구 십정동 186-32에 일일커피라는 곳을 오픈하면서 저희가 무인커피 머신을 설치하고 또 방문하게 되었는데요. 여기 오픈 소식도 전달하면서 이 매장 위치도 한번 공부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부평구 십정동 186-32번지 이 위치는요, 옆으로는 한국아파트 194세대와 인접을 하고 있고요. 맞은편은 이제 십정 뜨란채 주공 1단지 아파트 후문 쪽 920세대입니다. 여기 후문 쪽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예전에도 누차 강조를 드렸지만 무인 카페는 일반 카페하고 다르게 메인 상권이나 번화가 상권, 아파트 대단지라 하더라도 이제 정문보다는 후문 쪽, 이런 틈새 시장을 노리는 게 아주 좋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이 매장 위치가 상당히 그런 위치를 대표하는 곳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일단 이 일일커피는 이제 점주님이 직접 이 인테리어를 하실 수 있는 분이라서 내부 시공부터 해서 외부까지 직접적으로 관여를 해서 시공을 하셨고요. 그러다 보니까 매장의 그 규모는 아주 작지만 그래도 아기자기하면서 상당히 모던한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. 아마도 일일커피라는 이 제목 자체가 하루에 한 잔 정도는 드시러 오세요 라고 말씀하는 것 같고요. 이 매장 자체는 이제 아주 틈새 시장이고 저렴한 그 월세를 가지고 기본적으로 딱 무인카페 쪽에 맞는 그런 위치가 아닐까 판단이 됩니다. 주변에 계신 많은 분들의 방문도 요청을 드리고요. 오픈 소식도 좀 제가 축하드리면서 안에 매장 내부나 외부도 다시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아주 작고 예쁜 인천시 십정동 186-32번지에 오픈한 일일커피입니다. 24시 무인카페. 아주 평수도 아주 작고요. 옆으로 보시면 이렇게 한국 아파트가 보이고요. 요 옆에 상가 예언제일교회 바로 옆에 위치를 하고 있네요. 예, 이 커피는 원래 이제 그 기존에 뭐 다른 머신, 이제 분리형 머신으로 진행하시려 하다가 아무래도 이제 장소도 좀 협소하고 이래서 일체형 머신으로 변경을 해서 진행하는 곳입니다. 예, 주변 상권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. 아파트도 이렇게 사이에 끼고 있습니다. 이 무인 카페를 하기 좋은 곳이요. 이렇게 완전히 번화가 상권, 메인 상권 이런 곳보다 이런 식으로 양옆 아파트 단지가 구성이 되어 있으면서 이렇게 있는 듯 없는 듯한 이런 상권들이 상당히 알찬 상권이라고 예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었죠. 예, 장소는 협소하지만 협소한 곳일수록 분리형보다는 일체형을 커피 머신 사용하면서 하시면 충분히 이런 창업 아이템이 나온다는 걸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안으로 들어가서 내부의 인테리어도 한번 둘러볼 수 있도록 할게요.
아주 깔끔합니다. 그죠? 처음에 여기를 방문했을 때는 너무 협소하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. 아주 요 정도 주변 상권으로 봤을 때 아주 적절하고 방문하기 딱 좋은 사이즈가 아닌가 판단이 됩니다. 예. 일체형 역시 로얄선스고요. 이 머신, 예. 아주 요즘 핫하게 잘 나가는 제품이죠. 그 다음에 이렇게 옆에는 시원하게 분리수거함을 놔서 이렇게 시원하게 하고 있습니다. 각종 컵 부자재부터 해서 세면대 이렇게 음악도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. 예. 전체적으로 깔끔한 느낌이고요. 예, 인테리어도 아주 요 지역 주민들에게 편안하게 접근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메뉴 한번 보시겠습니까? 패션 후르츠 에이드, 청포도 에이드, 이런 식으로 음료도 4가지, 3가지 정도 보강이 되는 인테리어 하셨던 분이라서 아무래도 매장 자체는 아주 깔끔하게 정리를 하신 것 같아요. 의자도 아주 편안한 의자를 갖다 놓으셨네요. 네. 인천 십정동입니다. 네, 일일커피 많이 찾아주셔서 좋은 시간, 맛있는 시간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.